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크리스마스 주간의 주요 경제 이벤트와 시장 일정, 그리고 비트코인과 양자 컴퓨팅의 위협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2024년 12월 크리스마스 주간에 주목해야 할 주요 경제 일정과 시장 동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연말을 맞아 많은 투자자들이 조용히 휴가를 보낼 예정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목해야 할 몇 가지 데이터와 일정들이 있습니다. 첫째, 크리스마스 주간의 주식 및 채권시장 일정. 화요일 12월 24일 나스닥과 뉴욕 증권거래소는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아 거래 시간을 단축합니다. 동부 표준시 기준 오후 1시에 거래가 종료됩니다. 채권시장도 오후 2시에 조기 마감합니다. 수요일 12월 25일 크리스마스를 맞아 모든 주식 및 채권시장이 휴장합니다. 둘째, 발표 예정인 주요 경제 데이터. 월요일 12월 23일 컨퍼런스 보드의 12월 소비자 신뢰지수 12월 지수는 113으로 예상되며 이는 2023년 7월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미국 인구조사국의 내구재 보고서 제조업 내구재 신규 주문은 전월 대비 0.3% 감소하여 1,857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운송 부문을 제외한 내구재 주문은 전월 대비 0.3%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11월 주택 판매 데이터 신규 단독 주택 판매량은 계절 조정 연율 기준 약 66만 5천 채로 10월보다 9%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11월 중간 주택 판매 가격은 약 43만 7,300달러로 2022년 10월 기록보다 약 5% 낮아졌습니다. 목요일 12월 26일 노동부의 실업수당 신규 신청 보고서 12월 21일로 끝나는 주에 평균 22만 5,500건의 실업수당 신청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셋째, 연말 휴일과 4분기 수익 시즌. 이번 주에는 대기업의 수익 발표가 없습니다. 4분기 수익 시즌은 2024년 1월 15일부터 시작됩니다. 주요 발표 기업 JPMorgan 체이스, CITIGROUP, 웰즈파고. 시장은 이들의 발표를 통해 금융 부문의 수익성을 주목할 것입니다. 넷째, 정부 폐쇄 가능성. 만약 정부가 폐쇄된다면 인구조사국 및 기타 정부기관의 경제 데이터 발표가 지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경제 데이터에 의존하는 시장 분석이 일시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결론 및 투자자 주의사항. 이번 주는 크리스마스를 맞아 투자자들에게 조용한 휴일 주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소비자 신뢰 지수, 내구재 주문, 주택 판매 데이터 등 중요한 경제 지표가 발표되기 때문에 투자 전략을 점검하는 데 유용한 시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1월 중순 시작되는 4분기 수익 시즌을 대비해 금융 섹터와 관련된 데이터를 미리 확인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비트코인이 직면한 양자 컴퓨팅의 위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자 컴퓨팅이 어떤 방식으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 위험에 대해 논리적이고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양자 컴퓨팅이란? 양자 컴퓨터는 기존 컴퓨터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기존 컴퓨터는 데이터를 0과 1로 표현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아원자 입자의 특성을 활용하여 데이터를 큐비트로 표현하며 이는 0과 1의 중간 상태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 독특한 특성 덕분에 양자 컴퓨터는 기존 컴퓨터보다 훨씬 더 복잡한 문제를 훨씬 빠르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암호화 해독이나 새로운 약물 개발 같은 작업도 처리할 수 있죠. 둘째, 비트코인에 미치는 영향. 비트코인의 보안은 현재 공개키 암호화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공개키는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이를 해독하려면 개인키가 필요합니다. 기존 컴퓨터는 공개키에서 개인키를 유추하는데 엄청난 시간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양자 컴퓨터는 이러한 암호화 방식의 취약점을 빠르게 파고들어 몇 분 만에 개인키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해커들은 비트코인의 디지털 지갑에서 코인을 훔치거나 전체 네트워크의 보안을 위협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셋째, 양자 해킹의 잠재적 피해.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양자 컴퓨터가 충분히 강력해지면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조 달러 규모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2022년 허드슨 연구소의 연구 결과 양자 해킹은 암호화폐 시장과 전통 금융시장의 3조 달러 이상의 손실을 초래할 수 있으며 심각한 경제 위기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취약점, 특히 초기 비트코인의 공개 키가 노출된 주소에 보관된 약 172만 개의 비트코인이 양자 컴퓨터의 주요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세로 1600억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는 금액입니다. 넷째, 비트코인의 대응 가능성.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양자 컴퓨팅의 위협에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요? 새로운 암호화 방식 도입. 비트코인은 양자 컴퓨터로 해독할 수 없는 새로운 암호화 방식을 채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적 전환은 수년이 걸릴 수 있으며 네트워크 전체의 합의가 필요합니다. 기존 비트코인에 전환 모든 비트코인을 새로운 양자 방지 주소로 옮겨야 합니다. 각 비트코인 소유자가 직접 실행해야 하며 그렇지 않을 경우 양자 해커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전문가들의 견해. 많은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양자 컴퓨팅이 비트코인에 미치는 영향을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QUSCURE의 스킵 산제리 비트코인은 양자 해커들에게 특히 유혹적인 표적입니다. 은행 시스템은 규제와 방어 메커니즘이 있지만 비트코인은 보호장치가 거의 없습니다. 에벌랜치의 에민군 실어 양자적 위협은 분명히 오지만 아직 시간이 있으니 지금 당장 공황 상태에 빠질 필요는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양자 컴퓨팅의 발전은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에 장기적인 위협을 제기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커뮤니티와 기술 개발자들이 적극적으로 대응한다면 이러한 위기를 극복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앞으로 양자 컴퓨팅 기술의 발전 속도와 암호화폐 시장의 대응 방식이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